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여러분, 엄배영에서 요즘에 명사 시리즈 계속 해오고 있죠. 자, 오늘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소유 대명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소유 대명사 그러니까 왠지 이게 뭐지? 되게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거 말만 어렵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쉽게 생각하시면요. 네 거, 내 거라는 거 있죠? 누구 거? 이거를 소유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영어에서 네 거, 내 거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 알아볼 건데요. 엄배영 교재에서는 110페이지부터 나와 있습니다. 자, 네 거, 내 거라는 소유 대명사를 그럼 왜 쓰나요? 왜 쓰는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요. 이게 경제적이에요. 아, 그럼 경제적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덜 쓴다는 뜻인데요. 그죠? 10,000원 쓸 것을 5,000원만 들여서 뭘 했으면 돈 덜 쓴 거죠. 경제적이죠. 그러면 이거는 말인데 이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말도요, 여러분. 두 마디, 세 마디 할 것을 한 마디만 해서 말이 통하면은 말도 덜 쓴 거잖아요. 그러면 경제적이죠. 자, 그래서 영어에서는 언어의 경제성을 되게 중요시하는 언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짧게 할 수 있는 말은 길게 안 하는 것이 원어민들의 방식이죠. 자, 소유 대명사 어떤 건지 직접 문장에서 보여드릴게요. This car is my car. 이런 말이 있다고 쳐요. 자, this car, 이 차는 is은 my car, 내 차야. 이 차는 내 차야. 아, 이 말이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 우리가 말을 좀 바꿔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 차는 내 차야. 차라는 말이 두 번이 반복이 돼요. 이럴 경우 my라는 나의, 누구의라는 그 뜻에다가 이 명사 car를 두 번 쓰지 않고 것 정도로 바꾸면 my, 나의 것 정도로 한 단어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나의 것, 내 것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이 mine이에요, 여러분. mine. 그래서 문장을 다시 보면은 This car is mine. 이 차는 내 거야 라는 말로 어때요, 여러분? 두 단어가 한 단어 됐으니까 단어 덜 쓴 건 맞잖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굳이 단어를 반복해서 이렇게 쓰지 않아도 짧게 써도 말이 통하죠. 여기서 내 거라 할 때 뭐가 내 거야 이러진 않잖아요. 이미 앞에 나와 있는 명사 때문에 말이 통함으로 이렇게 해도 우리는 의미가 잘 통하겠습니다. 실제 원어민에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이런 말도 괜찮거든요. This car is my car 이런 말하고 This car is mine 하고 어떤 표현 더 쓰는 것 같아? 그랬더니 두 번째 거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는 것을 더 자연스럽다고 말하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소유 대명사 왜 쓰나? 우리 반복적인 명사를 대신 다른 말로 쓰면서 말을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었어요. 자, 예문 다시 보겠습니다. This is my pen. 이것은 내 펜이야. 그러면 이제 내 펜을 앞에 놓고 이건 내 펜인데 Where's your pen? 네 펜은 어딨어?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자, 이 말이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이 말도 괜찮은데요. 자, 이미 펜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내 펜인데 네 펜 어딨어 하지 않고 네 거는 어딨어? 이렇게 해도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your pen을, 자, 펜이라는 명사 겹치는 부분을 너의 것 정도로 바꿔서 한 단어로 표현하는 것이 소유 대명사죠. 자, 너의 것, 네 것은 yours라 그래요, 여러분. yours. 어떻게 이런 거 만드는지 이따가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하면 where's yours? 네 것은 어디니가 되죠. 좀 간편하죠. 자, 예문을 하나 다시 들었는데요. 이 문장하고 거의 똑같은데 복수로 해봤어요. 봐요. This의 복수는 these죠. These are my pens. 펜에 s를 하면은 복수가 되죠. 이것들은 내 펜들이야. 펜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이것들은 내 펜들인데 너의 것들은 어딨니? 너의 펜들은 어딨니? Where are your pens? 이렇게 물었을 때 your pens, 너의 펜들이라는 어떤 겹치는 명사를 또 쓰지 않고 네 것들은 어딨니? 이렇게 하고 싶으면 소유 대명사 yours를 쓰면 되는데 여러분 생각에 여기서는 yours가 네 거고 이거는 yours는 네 것들이잖아요. 복수잖아요. 그런데 똑같아요. 네, 일부러 예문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소유 대명사는 단수 복수 구분하지 않고 똑같은 형태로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네 거, 내 거, 즉 소유 대명사라고 했죠. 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다 외우셔야 되는데 소유 대명사를 외우시려면 좀 어지럽죠. 이거 어떻게 또 까먹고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쉽게 기억하실 방법을 팁을 드릴게요. 일단 니 거, 내 거를 아시기 이전에 나의, 너희라는 말은 필수적으로 알고 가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이에요, 여러분.
많이 쓰잖아요. 나의, 너의 이런 말은 이거는 소유의 개념은 있으나 명사 개념이 아니고 이거는 나의 뭐 할 때 그 뭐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라 그래요. 그래서 소유 형용사인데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모르시면 정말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대부분. My가 나의, 그죠? Your, 너의, his는 그 남자의, her, 그녀의, our, 우리의, their, 그들의, its, 그것의. 여기서 약간 어려워하실 수 있는 것이 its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아셔야 돼요. its는 뭐의 소유격이냐면은 it, 그냥 it이라는 거지. 그것에 소유격을 s만 붙이면 its가 그것의가 됩니다. 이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 apostrophe도 없어요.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그것의가 되고 이것은 절대로 사람을 나타내지 않아요. 이것은 it이 나타내는 것은 사람이 아니고 뭐 사물 한 개나 동물 하나나 어떤 개념 하나 이런 개념에 쓰는 겁니다. 자, 어쨌건 나의, 너희라는 거를 일단 아시고 나야 내 것, 네 거를 쉽게 아실 수 있어요. 이건 기본이니까 꼭 알아두시는데요. 자, my가 나의죠. 나의인데 내 거는 세상 쉬워요. 너무 쉬워요. 왜 쉬울까요? 누구나 대부분 아시는 거니까요. 그쵸? 내 거라는 말은 영어로 여러분 아마 모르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물론 있으실 수도 있지만 내 거를 mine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이거를 내 거, 네 거를 만드는지 고민하실 필요 없이 내 거는 mine이다 이렇게 딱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으로 기억하세요. 나머지는 나의, 너의 이 부분에다가 저 나의는 아니고 your, his 이 소유격 부분에다가 s만 붙여주면 끝나요, 여러분. 자, your가 너의죠. 너의에다가 s 붙이면 어떻게 되나요? Your에다가 s 붙이면 yours가 되죠? Yours가 네 거가 되는 거예요. 네 거. 아시겠죠? 자, his는 그 남자의인데 그 남자 거. 그 남자 거는 어떻게 하나요? 이게 s가 있으니까 여기다 또 s를 붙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는 s가 있기 때문에 s를 안 붙여요. 여러분 뭐 다른 건 s를 붙이라고 했으니 이거는 s가 있으니까 안 붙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his는 똑같이 생겼죠. His는 그 남자의도 되고 그 남자의 것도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her, 그녀의에서 s 붙이면 뭐가 되나요? Her에다가 s를 붙이면은 hers가 되죠. 그래서 hers는 그녀의 것, 그 여자의 것이 되는 거죠. Our, 이거는 우리들의인데요. S를 붙이면은 우리들의 것은 ours가 돼요. 우리들의 것. 자, their 이거는 그들의, 걔네들의 이런 말이라서 여기다 또 s를 붙여볼게요. 그러면은 theirs가 돼요. 그러면 theirs는 그들의 것, 걔네 것이 되는 거죠. 쉽죠, 여러분? 자, its는 어떤 사물이나 어떤 개념이나 동물에다 그것의라는 뜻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s로 끝났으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쓸까요? 이건 또 달라요, 여러분. 이거는 아예 없어요. 어? 왜 없을까요? 이거는요, 이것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사물 같은 거, 이런 게, 어떤 물건이라 치면 그 물건의 것? 말이 안 되죠. 그것은, 사물이 어떤 소유권을, 그런 권리를 주장할 그런 입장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알아두세요. 그래서 어떤 사물의 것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 네 거, 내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살짝 주의하실 거는요. 우리 금방 소유대명사로 mine, yours, his, hers 쭉 해봤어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떡하나요? 사람 이름이 직접 나와요. 수민이 거. 또 어떤 일반 명사가 나와요. 내 친구 거. 뭐 이럴 때는 그 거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자, 간단합니다. 자, 사람 이름이 나오죠. 수민이라고 치면 수민이의라는 말을 여러분 여기 apostrophe s로 해서 하는 거는 여러분 많이들 알고 계셨죠? 그런데 이것이요, 수민이의의 뜻도 되지만 수민이 꺼도 돼요. 똑같아요. 여러분 보통은 이렇게 사람 이름에다가 apostrophe s를 하면 누구의라는 거를 늘 알고 계셨지만 그것이 또한 누구의 거라는, 누구의 것, 제가 이거 잘못 썼나요? 누구의 것이라고 이렇게 쓴다는 것도 이번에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에서 보겠습니다. 여기 누구의라는 뜻으로 쓰였다면은 뒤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렇잖아요. 나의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나의 뭐, 나의 책, 너의, 누구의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되죠. 너의 뒤에 뭐, 너의 학교, 뭐 이런 식으로 명사가 반드시 와야 돼서 이것이 만약에 누구의의 뜻으로 쓰였다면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수민's book. It's 수민's book. 그것은 수민이의 책이야. 여기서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야 하므로 누구의, 수민이의의 뜻으로 쓰였고요. 그냥 요거만 딱 있으면 이것이 누구의 것이란 뜻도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뒤에 어떤 명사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것이 수민이의라는 뜻은 아니겠죠? 뒤에 뭐가 없으니까요. 이럴 때는 누구의 것으로 해석을 하셔서 it's 수민's는 수민이 것이 됩니다. 자, 이름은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일반 명사 볼까요? 이건 내 친구 책이야. 이것은 내 친구의 것이야. 이런 말을 할 때 내 친구의라는 말은 my friends라고 그러죠. 이렇게 apostrophe s라면 누구의가 되죠. 그래서 it's my friend's book. 이것은 내 친구의 책이야. 책이라는 명사를 꾸몄으므로 내 친구의가 됐는데요. 일반 명사도 이렇게 apostrophe s를 해서 누구의도 되지만 누구의 것도 돼요. 그래서 뒤에 어떤 명사가 없기 때문에 it's my friend's 하면은 이거는 것이구나 해서 이건 내 친구의 것이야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습을 좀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My pen is in the bag. 내 펜은 가방 안에 있어. 내 거는 지금 가방 안에 있거든. 자, 내 펜은 가방 안에 있는데 그럼 Where's your pen? 너의 펜은 어딨니? Where's로 물으면요. 어딨니가 되고 뭐 찾는 물건이 뒤에 나오면 돼요. Where's, where's 물건, 그죠? Where's your pen? 너의 펜은 어딨니? 자, 나의 펜은 가방에 있는데 너의 펜은 어디니? pen, pen. 똑같은 명사 반복하지 않고 대신 쓸 수 있는 것이 대명사 개념이었죠. 근데 너의라는 말까지 같이 써야 되므로 소유의 의미가 있는 대명사니까 소유 대명사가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where's your pen은 어떻게 고칠 수 있나요? Your pen 대신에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니고요. 한 단어로 하면은 그렇죠. 여러분도 같이 하세요. Yours. Where's yours? 이렇게 대신 써도 되겠습니다. 그럼 where's his pen? 그의 펜은 어딨니? 내 펜은 가방에 있는데 그의 펜은 어디니? pen, pen. 겹쳐. 그럼 그 남자 것은 어디니? 하고 싶으니까 where's 다음에 his라고 하면은 되겠죠, 여러분. 어떤 분들은 his가 워낙 그 남자의라는 뜻이 익숙해지셔가지고 이거는 where's his 그러면 너무 이상해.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 그런 고민하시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쓰세요. 아무렇지 않아요. 얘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여러분들께서 어색하신 거죠. Where's his? 그의 것은 어딨니? Her pen은 where's her pen? 그녀의 펜은 어딨니를 그녀의 것은 어딨니를 하려면은 where's, 그렇죠? 이것도 her에다가 s만 하면 됐으니까 where's hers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where's my son's pen? My son's는 나의 아들의란 뜻이고 pen.
어디 내 아들의 펜은 어디니 하고 싶은데 펜이 겹치니까 내 아들 건 어디니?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일반 명사는 그대로 일반 명사 써주시고 apostrophe s로 해서 내 아들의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Where's my son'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사람 이름 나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Where's Mina's pen? 미나의 펜은 어딨니를 미나 건 어딨어? 미나 거? 미나 거 사람 이름을 이용해서 누구 거 하려면은 그 사람한테 apostrophe s만 해서 하면 되므로 Where's Mina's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작 연습을 한번 할 건데요. 어려운 건 아닌데요. 제가 이 영작 연습을 하기 전에 이제 오늘 소유 대명사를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이제 제 교재를 이렇게 항상 같이 보거든요. 교재 보니까 오늘 너무 깜놀했어요. 뭐냐면 오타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이 예문을 씀으로 해서 여러분 110페이지에 있다 그랬어요. 110페이지 보시면 이 예문이 있는데 거기에 오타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타가 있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이것은 누구의 책이니? 라는 말. 자, 누구의 거냐고 물을 때 우리 시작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작을 누구의 라는 거를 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whose라는 말이에요. 이게 누구의라는 뜻이에요. 누구의. 자, 지금 누구의 책이냐고 물음으로 이 뒤에 명사를 씁니다. Whose book 하면은 누구의 책이라고 묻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 뭐가 이것이. 자, 이것이라는 말은 this가 이것이니까 의문문으로 하려면은 비동사 먼저 쓰고 그다음에 this라는 거 뒤로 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whose book is this? Whose book is this? 하면은 이거는 누구 책이야가 돼요. 자, 그 다음에 내 거야. 그러면 대답을 할 때 이 book이라는 명사를 뭐 또 book이라는 명사를 써서 this book is 뭐 이렇게 쓰시지 말고 명사를 대신 쓴 대명사가 it이죠. 그래서 it으로 보통 받으면 돼요. 자, 그것은 해서 it's, 그 다음에 이것이 내 책이면은 it's my book 그래도 돼요. 틀렸단 말이 아니죠. 자, it's my book 그래도 되지만 굳이 책이란 단어 쓸 필요가 없이 내 거야 하면 되는 거라서 it's mine 이렇게 하시면 간결하게 하겠습니다. 자, 또 비슷한 예문 보세요. 저것은 누구의 집이니? 아, 일단 소유를 묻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Whose라는 말로 시작하는 거죠. Whose 누구의 뭐 지금 집이 문제니까 house를 써주는 거죠. Whose house면 누구의 집을 묻고 있어요. 뭐가? 저것은. 저것은 this에 비해서 좀 더 멀리 있는 걸 나타내고 this가 아니고 that으로 표현을 하죠. 자, 비동사 먼저 써주고 that이 뒤로 가서 의문의 형태를 취하고 의문문 표시. 그러면 whose house is that? Whose house is that? 저건 누구 집이니? 자, 내 부모님의 것이야. 어머나, 이거 어떻게 하죠? 누구의 것 할 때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부모님의 것. 부모님이라는 parents라는 일반 명사를 이용해서 그 명사의 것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여러분? apostrophe s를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은 이거 house를 it으로 받아서 그것은 나의 부모님의 것. 나의 부모님은 my 해놓고 여기다 쓸게요. Parents. 부모님은요, 부모, 엄마 아빠 같이 계심으로 복수로 항상 parents s가 있게 되죠. 그러면 것 할 때는 여기다가 apostrophe s를 해야 되는데 s가 이미 있잖아요. 이런 복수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복수일 때는 이렇게 apostrophe만 하고 s는 붙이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It's my parents. 자, 오늘은 소유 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해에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여기 어떤 말을 낼까요? We borrowed Sandy's umbrella. 우리는 빌렸어요. 샌디의 우산을. Because 왜냐하면요. We lost. 우리는 잃어버렸어요. 뭘 잃어버렸을까요? 여기 한 단어짜리의 답으로 어울리는 소유대명사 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댓글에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